한아SS기 운반차 겸용 구매문의 010-4983-7510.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 물품 한아SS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선산읍. 판매자 새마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2017년식입니다. 600리터 295 운반차 겸용입니다. 적재함 있습니다. 송풍엔진 최신형 덤프와 리프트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계는 사륜조향이 되는 기계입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1300만원. 판매자 연락처 010-4983-7510. 한아SS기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신바람 농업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 신바람 쇼핑몰 주소 http://신바람.com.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